호돌이 썰툰.
저는 어렸을 때 매우 뚱뚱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 시절 별명이 뚱땡이, 돼지, 뚱뚱한 애들을 지칭하는 별명들은 모두 제 별명이었습니다. 그래서 혹독한 다이어트를 거쳐 지금은 적당한데요. 근데 옛날부터 먹을 걸 굉장히 좋아했고 먹는 행복이 가장 행복하다고 느꼈던 사람이라 일주일에 두세 번은 자극적인 음식이 매우 땡겨서 먹어요. 그런데 먹고 나면 아, 괜히 먹었다 하고 느낌도 안 좋고 그런 튀기고 기름진 거 배불리 먹어봐야 몸에 이득도 없을 게 뻔하고 배부르면 느껴지는 그 느낌이 너무 싫었습니다. 그래서 저런 음식들을 먹을 때 배가 엄청나게 부를 정도로 양껏 먹고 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몇 개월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양껏 먹고 토하는 게 습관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익숙해지니 정말 아무것도 아닌 듯이 원래 먹고 토했던 사람처럼 익숙해지더라고요. 다시 뚱뚱했던 시절로 돌아가는 게 너무나도 무서워서 이러는 것 같습니다. 인터넷에 쳐보니까 그렇게 하면 거식증 걸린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 술 같은 경우에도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과음했을 때 차라리 그거 전부 소화시키면 다음날 몸이 힘들고 차라리 오버했다 싶으면 토해버리면 개운하다고 하더라고요. 몸이 해독할 부담이 덜어지고 흡수가 안 되니까요. 차라리 굶으라는 친구들 말도 있지만 저는 굶으면 며칠 굶고 폭식을 며칠 하기 때문에 몸에 안 좋은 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솔직히 거식증도 제가 워낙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식증에 걸릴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는데 몇 달밖에 토를 안 해서 그런 건지 당장은 살 안 찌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저렇게 토하는 건 일주일에 고작 두세 번 뿐이고 나머지 식사는 정상적으로 열량 칼로리 계산해서 최대한 나물, 야채, 과일 위주로 건강식으로 먹는데요. 안 좋을까요? 조언 부탁드릴게요.